예산 국밥거리에 다녀왔는데요. 전에는 사람들도 많고 식사 한번 하려면 입장 대기 시간도 있어서 길게 줄도 섰던 모습이 기억이 나는데요. 백종원님의 간판을 내린 뒤라서 그런지 사람은 몇 명 보이지 않았습니다. 오늘이 일요일 오후 시간대여서 그런 걸까요? 라고 생각을 했는데 바로 그 옆 예산시장 먹거리 장터를 가봤는데요. 정말 사람이 우와 할 정도로 많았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게 현장 사진인데요. 카메라를 조금만 움직여도 초상권으로 인해 영상을 담을 수 없을 정도로 인파가 붐볐습니다. 이 지역 주민분들도 엄청 많아 보였고요. 제가 다는 아니지만 음식을 몇 가지 먹어봤어요. 그 중에서 국수 같은 경우는 비빔국수에서 짜장면 맛이 난다는 게 너무 신기했거든요. 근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갈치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너무 크고 긴데